안녕하세요 여러분, 꽁주부예요. 어, 이번에는 엘지의 십이 인용 식기세척기 리뷰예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돈 안 아까운 가전 베스트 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일 위로 뽑은 생활가전이 식기세척기였어요. 쓰기 전에는 아, 설거지 뭐 그까짓 것 하는 마음이 들지만 사용하기 시작하면 정말 너무 기특하고 고마워서 몇 번이고 쓰담쓰담 해주고 싶은 그런 가전이에요. 오늘 엘지 식기세척기가 가진 특징들을 이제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요. 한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자면 제가 식기세척기를 쓰면서 좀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그런 부분들을 다 집합시켜 놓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왜 그런 느낌이 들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살 때는 일이라고 생각지 못했던 너무나 간단했던 설거지가 가정을 이루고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고 계속해서 산더미처럼 쌓이는 설거지를 볼 때마다 설거지를 대신해주는 로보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저만 해본 건 아니겠죠. 식사 후에 뒷정리 시간을 아껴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이분, 이번에는 엘지의 식기세척기입니다. 여러분, 엘지 십이 인용 식기세척기는 트레이가 삼 단으로 되어 있어요. 하단, 상단, 최상단. 하단과 상단에 각각 그릇과 접시, 냄비들을 분배를 해서 넣게 되는데, 근데 사용을 하다 보면 어떤 날은 좀 높이가 높은 냄비를 쓰게 되고 믹서기를 넣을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에어프라이어를 넣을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럴 때는 이 상단 부분을 잡고 트레이를 좀 올려서 아랫부분에 공간을 좀 마련을 해주고요. 트레이에 접시를 넣다가 높이가 좀 안 맞다 싶으면 트레이를 또 낮춰주고 그렇게 조절을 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트레이 안쪽을 자세히 보시면 접시 꽂는 곳이 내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왜 집집마다 쓰고 있는 접시 형태가 다 다르잖아요. 저희 집만 해도 얇은 접시, 두꺼운 접시, 커브가 크게 틀어져 있는 접시, 네모난 접시, 뭐 국물 담는 접시 너무 여러 가지인데 접시 꽂는 곳이 이렇게 자유롭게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 트레이의 공간 활용이 아주 잘 되고요. 결과적으로 한 번에 훨씬 더 많은 접시를 넣을 수 있게 돼요. 또 어떤 날은 접시보다는 냄비나 면그릇 같이 좀 큰 거를 많이 쓰는 날이 있거든요. 그럼 또 착착착 접어가지고 오목한 그릇들을 엎어서 세척을 하면 돼요.
집집마다 이 그릇 모양이나 개수가 너무 다르니까 요게 굉장한 장점으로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 코스를 보시면 다양한 선택지가 있지만 여기 부분 세척이라고 있어요. 우리가 요리를 하고 밥을 먹다 보면 어떤 날은 좀 그릇이 덜 나오는 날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상단이나 하단 둘 중 하나를 선택을 해서 그쪽에만 세척이 집중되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능이 있으면 이제 세척 시간 자체도 짧아지지만 물이나 전기 같은 그런 에너지 절약도 할 수가 있겠죠. 또 하나 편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최상단에 있는 수저 트레이예요. 이 수저 트레이가 모든 식기세척기에 다 있는 게 아니거든요. 수저를 세척하는 곳이 밑에 있는 메인 트레이의 공간을 쓰지 않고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그릇 자체를 더 많이 넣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일단 이 수저를 눕혀서 고정을 딱 해주니까요. 한 번에 세척할 수 있는 수저의 개수도 많아지고 세척 자체도 잘 됩니다. 그리고 또 한쪽 공간은 칼이나 국자 같은 조리도구들 있죠. 걔네들을 또 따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조리도구의 높이에 따라서 그 부분을 또 높낮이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참 깨알 같더라고요. 그리고 자동 문 열림 기능. 이건 뭐 아주 간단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될지도 모르지만 이 기능이 없는 식기세척기도 꽤 많습니다. 근데 이 기능이 없으면 그릇이 세척이 되고 난 뒤에 직접 바로 가서 열어줘야 되고, 또 그렇지 못하면 그릇들이 습하고 좀 밀폐된 공간에 오래 있게 돼서 냄새가 나기도 하고요. 또 자연 건조되는 시간이 없으니까 건조 효과도 좀 많이 떨어지게 돼요. 요게 있으면 밤에 돌려놓고 잠을 자도 되고 또 외출을 해도 되고 사용을 해보면 굉장히 편하고 중요한 기능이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꼭 식기세척기에서 이 기능이 없는지 있는지 그거를 체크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 안쪽을 보시면 스팀 노즐이 있어요. 엘지 식기세척기에는 백 도씨 트루 스팀 기능이 있어서 그릇을 간편하게 살균을 해주는 것은 물론이고요. 아이들 그릇이나 젖병까지 완벽하게 소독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릇을 헹궈주는 횟수도 내 맘대로 추가를 할 수가 있고 뜨거운 고온 건조 기능으로 순식간에 물을 건조해줌으로써 물얼룩을 줄여줄 수도 있답니다. 여러분, 이거를 사용해보니까 소음이 정말 적은 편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를 재우고 밤에 나와서 밤살림을 좀 몰아서 해야 되는 상황인데 물살 소리나 이 진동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아서 그 점도 좀 저같이 소리에 좀 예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만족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 연수장치 사용하는 거를 알려드릴 텐데 요게 뭐냐면 어, 쉽게 말해서 식기세척기에 사용되는 그 물을 좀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장치예요. 그럼 이게 왜 필요하냐? 어, 여러분, 식기세척기를 사용을 해보면 그릇에 물얼룩이 남는 경우가 꽤 있어요. 도자기 그릇은 좀 덜한데 이 스테인레스나 투명 유리, 플라스틱 소재 이런 것들은 물얼룩이 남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다들 뭐 세제도 한 번씩 바꿔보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물얼룩이 생기는 본질적 원인이 물속에 있는 무기질이라고 하죠. 왜? 칼슘과 마그네슘 그런 성분들 때문에 생기는 건데 엘지 식기세척기에는 그 물얼룩을 발생시키는 무기질을 걸러주는 연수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현재로서는 국내 브랜드 중에서는 유일하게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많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물이 부드럽고요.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물이 뻣뻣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거의 한 칠십오 요 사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가전을 쓰다 보면 어, 이 제품은 다 좋은데 이 부분이 아쉽고 얘는 다 좋은데 저 부분이 아쉽고 뭐 꼭 이렇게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엘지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는 기존의 식기세척기에서 아쉬웠던 부분들을 대부분 보완을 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식기세척기를 여러분 실제 사용을 해보면 실제 손설거지를 할 때보다 물 사용량도 더 적고요. 전기세도 매일 표준 코스로 하루 한 번씩 계속 돌렸을 때 한 달을 기준으로 하면 그냥 커피 한 잔 사 먹는 가격 삼천 원 정도면 충분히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빨래가 나오면 당연히 세탁기에 넣어서 세탁을 하듯이 설거지가 나오면 당연히 식기세척기에 넣어서 모두가 편하게 이용을 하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엘지의 십이 인용 식기세척기 리뷰였습니다. 어, 오늘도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꽁주부였습니다.